있네, 있네, 있네. 내가 이거 잡는 법 알려준 거 개꿀팁. 아, 미친.
제가 돌돌이방 네.
러리님 이거 잘 봐요. 윈터 형 안 해.
기다려봐.
윈터 형 안 해.
기다려봐. 어, 안 보이는데? 없어졌는데? 저 새끼 저 돌돌이 반대편
겁 개먹은 듯?
붙어있거든요. 반대편.
겁 개먹, 겁 개먹은 듯? 이거 한번 열어주고, 이거 한번 열어주고, 이거 한번 열어주고.
안 올라오나?
이거 열어놓을 테니까 이거 몇 번 깔짝깔짝 대면서 쏴보실래요? 일단 열어놨거든요? <laughs>
안 보임.
여기 있는 방법.
컷이요, 컷이요.
가자.
다운이야, 다운. 하나 더 있는데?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다, 열렸다.
열렸어요.
내가 먹고 갈까?